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왜 아무도 없어? 이거?
안녕하세요.
어머 놀래라. <laughs> 잠시만요. 김세희 선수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
다 필요 없어. 종이 줘. 사인 줘. 사인 받게. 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근대 오종 국가대표 김세희입니다.
아, <laughs> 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어떤 맛집인가요?
항상 제가 휴가 때나 어, 집에 내려올 때 부모님이랑 같이 가던 보양식 집입니다.
네, 전 국민이 지금 딱 필요한 맛집이죠. 바로 보양식 맛집인데 그런 이유가 뭐예요?
이 대에 걸쳐서 계속 내려오는 집이고 또 이 사장님이 기부도 엄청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. 아, 잠시만요. 근데 지금 이게 메뉴판이 토종, 녹두, 한방, 홍삼, 전복, 옷 지금 하나, 둘, 셋, 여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제일 많이 드시는 메뉴가 뭐예요?
여러 개 있어서 전복이 제일 좋으니까
아, 무조건 체력 회복할 수 있는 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일 좋은 거. <laughs> 저희 전복 삼계탕 하나랑 녹두 삼계탕 하나 주세요.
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뭐 운동 같은 걸 하고 오신 거예요?
아니, 오늘은 안 하고
어, 네. 오늘 어쩐지 얼굴이 밝다.
<laughs> 원래 안 하면 밝은.
<laughs> 그렇구나. 이제 근대 오종 이야기를 좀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.
뭐 수영, 사격, 승마, 펜싱, 육상.
이 다섯 가지를 어떻게 다 할 수 있는 거예요?
거의 대부분 근대 오종 선수들이 지금 수영 선수를 하다가 넘어온 선수들이 되게 많아요. 아니면은 육상 선수? 그게 기초 종목이니까 그 두 개는 거의 어릴 때부터 많이 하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근대 오종 시작한다 하면은 이제 펜싱이랑 네, 시작하는 사격이랑 네.
음. 다른 것들에 시작하, 아, 어릴 때부터 잘 달린 거예요?
승부욕이 좀 있어가지고 지기 싫어가지고
아, 지기 싫어가지고 어, 그 경기를 하루에 다 치른다고 들었어요.
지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
네. 그러면 평소에 운동을 할 때도 하루에 그 다섯 종목을 다 연습해요?
네, 하루에 다 기초 종목이 일단 수영, 육상은 기본으로 계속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라 월화수목금토를 육상, 수영 다 하고 무조건 승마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세 번 이렇게 월수금 이런 정도로 타고 펜싱도 맨날 하고 감각적인 거나 그런 기초적인 거는 매일매일 하는 편이에요.
아,
알람 울리면 진짜 알람 끄고 다시 자고 싶고
왜 시작했어요?
원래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아, 수영 선수였다가 일 년에 하반기에 이제 체력 테스트를 하거든요.
음.
모든 종목 선수들이.
네.
그때 이제 달리기 입상할 때 열심히 뛰었는데 지기 싫어가지고 그때 이제 근대오종 코치님이 수영장에서 잠깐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.
어. 열심히 뛰었는데
해볼 생각 없냐.
눈 마주칠 때마다 할 생각 없나?
뭐 계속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조금 종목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고 시합을 한번 뛰게 됐어요. 저는 이제 펜싱을 안 해봤으니까 그냥 삼 종으로만 뛰어봤었어요.
네.
그때 이제 기록이 잘 나오고 또 성적이 잘 나와서 이걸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하면서 돌아오는 길에 부모님한테 아 이거 하겠다, 전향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.
음. 네. 어. 네. 따끈따끈 할 때 한번 국물 딱 맛볼까요? 아, 일단은 이렇게 녹두 삼계탕과 요쪽에 보시면은 전복 삼계탕이 나왔습니다. 지금 맨 위에 전복이 크게 올라가져 있고.
그다음에 이제 닭이랑 요 안에는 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찹쌀.
네, 찹쌀.
네. 와. 오, 오, 국물이 굉장히 진하네요.
오래 장시간 끓이고 국내산 재료를 다 사용하고 일단, 예, 일단 조미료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아서 이제 간이 다 안 돼 있는 편이거든요.
응. 아, 진짜로?
그래서 되게 깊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?
예.
그, 예. 좀 한방 같은 맛도 같이 나고 되게 건강해지는 맛인 것 같아요.
어.
저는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나트륨 섭취나 이런 것들도 조금 조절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
아.
그러니까 몸이 좀 가벼워야 하니까.
네. 음.
그래서 되게 깔끔한 맛이랑 되게 깊은 그런 맛만 나서 저는 여기 되게 많이 추천하고 싶은 곳이에요.
네.
음. 음.
야. 이러고 나무살들이 아우!
너무 부드러운.
예! 그 얘기 하려 했어. 너무 부드럽다.
너무 부드러워.
와.
네, 고기는 되게 담백한 편이잖아요.
네.
근데 이 오이지가 조금 상, 엄청 상큼하진 않아도 맛있어가지고 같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음. 아.
<laughs> 갑자기
낙이 뭐예요, 낙이?
낙인 먹는 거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오늘 많이 푸세요.
<laughs>
와.
지금 현재 BNK저축은행 소속이시잖아요. 네. 지원은 <laughs> 빵빵하게 잘해주십니까?
수영, 막 펜싱, 사격 뭐 이런 거 다 장비가 다 따로 있으니까 옷이나 그런 장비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저희는 또 되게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음. 끝나고 나서 우리 또 BNK저축은행 본점에서 현수막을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걸려져 있는 거 보셨어요?
아, 네. 진짜 그 삼 층, 사 층짜리 건물로 <laughs> 해주셨더라고요. 네. 이제 좀 식어가지고 이 쌀, 찹쌀로 돼 있는 죽을 지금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오! 그쵸. 이제 오! 음! 음! 내년 아시안게임이 또 있잖아요.
네.
그, 그것도 어떻게 또 준비하고 계세요?
국가대표 선발전이 또 있어요.
네.
이번 선발전에서 우선 선발이 되고 내년 이월 달, 일월 달부터 이제 삼 차까지 점수를 합산한 다음에 그 선수들이 이제 아시안게임에 나가서 일단 선발전부터 <laughs> 준비하고 있어요, 지금.
음. 여기서 저랑 삼계탕 먹고 있어도 괜찮은 겁니까?
음, 오늘 보양하는 거니까.
아, <laughs> 맞다, 맞다.
<laughs> 화이팅!
김세희 선수, 파이팅! 전복을 원래 마시는 건 나중에 드시는
원래 마지막에, 마지막에 맛있는 건
진짜 탱글탱글 그 자체예요. 반쪽 정도 좀 나눠주실 수가 있는지.
음, 전복은 양보할 수 없죠.
아, 안쪽에. <laughs> 야, 내가 옛날에 초등학교 때 내 친구한테 뭐 달라 했는데 아니 보다도 정말 얄미웠던 게 이게 진짜 얄미웠거든.
<laughs>
야,
맛있게 드세요. <laughs>
이렇게 그냥 표현하더라고. 졌잘싸라고. 졌지만 진짜 잘 싸웠다라고.
너무 자신 있게 한마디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너무 재밌었다고 말을 할 수 있거든요.
아, 네.
제 스스로 너무 즐긴 시합이어서 제대로 즐기고 온 것 같아요, 올림픽. 그냥 세계인의 축제라고 하잖아요.
어, 그쵸.
저는 진짜 그거에 맞게 즐기고 싶었고 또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진짜 행복했어요, 진짜.
음. 아.
리우 올림픽 때까지 십삼 위가 최고였는데 제가 이제 타이로 그 기록을 깼지만 다음날 남자 선수가 동메달을 땄어가지고 이제 여자한테만 최고 기록으로 남게 됐어요.
아. 예. 아, 또 이렇게 또 악수를 한번. 아, 이렇게 지켜보는데 왠지 더 먹이고 싶고 더 시켜드릴까요? 예. 지금 이 순간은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.
네.
그거였죠? 혹시 그 장갑이 지금 있다고 오셨는데, 그쵸?
네, 그래서 제가 그 장갑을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
야, 어머, 어떡해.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직접 쓰신 거잖아요.
네.
그쵸? 어, 이거 직접 끼셨던 거예요?
네네.
그럼 그때 묻었던 흔적들인가요? <laughs> 한번 만져보시면 돼요. <laughs> 한번 껴봐도 될까요?
네네.
아, 이거를 딱 끼다 보니까 갑자기 소름이 쫙 돋는데 이게 이렇게 경기를 하면서 이 문구를 계속 이런 식으로 봤을 거잖아요. 이거 어떤 마음으로 적으신 거예요?
어, 뭘 적을까 되게 신중하게 고민했었어요.
<laughs> 딱 한 번 적을 수 있는 거고 틀리면 안 되고.
이제 올림픽 때 내가 봐야 되는 거니까 저희 담당해주시는 그 심리 박사님이 지금 이 순간 이 노래를 가기 전에 들어라.
네.
음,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 그 오 년을 준비했는데 막 오 분 만에 이제 끝나버리고 하는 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.
어떻게? 어. 그치.
그 찰나의 순간에 내가 이렇게 안 했더라면 막 이런 후회랑 그런 아쉬움들이 남잖아요. 저는 진짜 그 후회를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
네.
이걸 보니까 그 올림픽은 저한테 단 한 번밖에 없는 기회일 수도 있고 어, 그 순간 진짜 돌아오지 않으니까.
그쵸?
네, 그래서 이 문구를 딱 정하게 됐어요, 바로.
맞아요. 아, 그렇구나. 야. 그러면은 우리 또 김세희 선수 앞으로 또 행보를 또 응원을 하면서 앞으로 또 계획은 또 어떻게 되나요?
야, 저는 진짜 아쉬움 없는, 아니, 그러니까 후회 없는 경기를 했지만 후회가 남는 거랑 또 아쉬움이 남는 건 또 다르기 때문에 이십사 년 파리올림픽에서 어, 졌지만 잘 싸웠다에서 정말 잘 싸웠다라는 기사가 올라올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기량을 충분히 더 열심히 해서 진짜 대한민국 근대5종 여자부의 역사를 한 번 더 큰 획을 한 번 더 세게 이번에는 진짜 센 밑줄로 한번 그어보고 싶습니다. 비공개 밥상 잘 먹었습니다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